트럼프의 한방, 네타냐후의 반전, 굴욕당한 하메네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퍼블릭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중동에서 벌어진 이스라엘과 이란 간의 분쟁에 미국이 개입하면서 사태가 휴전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이스라엘의 네타냐후 총리, 이란의 하메네이 최고 지도자의 희비가 극명하게 갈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분쟁에 직접 개입해 이란의 주요 핵시설을 폭격하는 작전을 성공적으로 수행했습니다. 그는 지상군을 투입하지 않고 정밀 타격만으로 이란 핵 능력을 상당 부분 무력화하여 미국의 군사력을 과시했습니다. 이로 인해 트럼프는 중동의 분쟁을 빠르게 마무리했다는 성과를 얻어 일부에서는 노벨 평화상 수상 가능성까지 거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는 자신의 핵심 지지층이었던 외국 전쟁 불개입을 주장했던 세력으로부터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의회 승인 없이 독단적으로 군사작전을 펼친 점은 향후 국내외적으로 논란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스라엘 총리 네타냐후는 이번 전쟁의 최대 수혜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전쟁 직전 장기화된 가자지구 분쟁으로 인해 지지율이 최악의 상황까지 떨어졌던 네타냐후는 이란의 주요 군사시설과 핵심 인력들을 제거하며 위기를 반전시켰습니다. 미국의 개입까지 유도해 이란의 핵개발을 크게 지연시켰고 이스라엘 국내 여론에서도 큰 지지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인 전쟁 비용과 피로 누적 그리고 국제적 이미지 훼손 등의 문제는 앞으로 네타냐후가 감당해야 할 부담으로 남았습니다. 이란의 최고 지도자 하메네이는 이번 분쟁에서 가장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중동의 주요 국가였던 이란은 이스라엘과 미국의 공습에 방공망이 쉽게 무력화되고 핵심 군사시설이 파괴되는 등 완전한 굴욕을 겪었습니다. 하메네이는 간신히 일부 핵심 자산을 숨겼다고 주장하지만 국제사회에서는 이번 사태가 이란 정권에 큰 타격을 준 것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하메네이는 미사일 보복으로 이스라엘의 방공망 일부를 공격하며 대응했지만 실질적으로 큰 성과는 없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항전 의지를 보이며 내부 민심을 다독이고 있지만 앞으로 그의 리더십과 이란 체제 자체가 큰 도전에 직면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이번 중동 분쟁은 미국의 군사적 힘과 외교력을 다시 한번 전 세계에 과시한 사건이었으며 이스라엘과 이란의 내부 정치 상황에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